자, Farmer's Delight 모드 설명을 마치며 최고의 음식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음식 중 하나는 계란 후라이입니다. 닭 달걀로 만들어 요리하면 계란 샌드위치 같은 걸 만들 수 있죠. 이게 정말 대단한 겁니다. 보세요. 엠마 얼마나 포만감이 높은지. 베이컨 계란도 만들 수 있지만 그건 좀 더 복잡한 과정이에요. 그릇도 만들어야 하고요. 베이컨은 꼭 칼로 직접 얻어야 해요. 더 복잡하지만 멋진 빵도 있고 다양한 음식이 있죠. 하지만 실용적으로 만들려면 쉬운 게 좋겠죠. 어, 복제하고 제작하거나 생산을 자동화할 수 있다는 거죠. 계란은 닭이 주니까 계란 농장을 만들면 됩니다. 밀도 마찬가지로 밀 농장을 만들면 얻을 수 있죠. 그러면 빵과 달걀로 더 이상 필요 없을 만한 음식을 만들 수 있어요. 우유병은 열여섯 개까지 쌓을 수 있어요. 알겠죠? 열여섯 개까지 들고 다닐 수 있고 마시면 잔여물이 남아요. 알겠죠? 그리고 모든 부정적인 효과를 제거해줍니다. 핫코코아는 부정적인 효과만 제거해줘요. 죄송해요. 우유는 긍정적, 부정적 효과 모두 제거하고 코코아는 부정적인 것만요. 그리고 흡수 효과를 주는 사과 사이다가 있어요. 정확히 두 개의 작은 하트만큼이요. 멜론 주스도 있는데 이건 즉각적인 재생 효과를 줍니다. 달콤한 베리 치즈케이크, 애플파이, 초콜릿 파이 같은 케이크가 있어요. 당연히 유용하고 맛있는 음식이 많이 있죠. 그냥 아이디어를 주려고 했어요. 다른 좋은 음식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이것처럼요. 쌀 농장을 만들면 쌀로 재밌는 걸 많이 할 수 있어요. 당근, 말린 다시마, 쌀로 만든 이 조합을 보세요. 이걸 다 농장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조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이 조합도 자동화할 수 있어요. 자동화나 음식 제작은 각자의 취향에 달렸죠. 이 모드는 전리품 상자에서 음식이 나와서 좋아요. 요리를 좋아해서 친구에게 햄버거 만들었어, 먹자고 할 수 있죠. 그런 거예요. 정말 좋은 음식들이 많으니 한번 살펴보세요. 쉽고 영양가 높은 음식은 많진 않아요. 당연하죠. 자, 여기 있어요. 이 가이드가 도움됐길 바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